예, 형님 누님들 쿄브TV의 키오입니다. 오늘 퇴근하고 급하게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남구로 쪽이고요. 고대구로병원 근처 남구로 시장 근처에 있는 이제 명문 양꼬치라는 곳에 지금 나와 있고요. 이쪽 구로 쪽이나 거의 강서 부분까지만 해도 양꼬치, 뭐 양고기, 무한리필 집들은 거의 다 전멸하다시피 했는데 마침 두 달 전쯤에 오픈한 가게가 있다고 해서 지금 급하게 찾아와 봤고요. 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각종 샤브샤브에 넣어 먹을 수 있는 이제 메뉴들이 있는데, 이제 뭐 꽃게도 보이고 양도 보이고 굉장히 넣어 먹을 게 많고요. 야채도 엄청 종류별로 있는데 좀 이따 떠올 것들이 조금 많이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꼬치류인데 이제 돼지고기, 뭐 오돌뼈 부분, 양고기, 양삼겹, 뭐 소세지, 소고기 꼬치, 닭날개, 뭐 어묵꼬치, 양념 양꼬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소스인데 이제 소스 만드는 방법까지 사장님이 친절하게 설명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샤브샤브로 넣어 먹을 것들인데 제가 좋아하는 랍스타볼도 보이네요. 그리고 소고기, 양고기 다 넣어 먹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지금 육수도 나와 있는데 육수도 이제 보시면 세 가지 맛으로 나와 있는데 약간 얼큰한 맛, 매운맛, 그리고 고소한 육수로 이렇게 심겨져서 나와 있고, 1차로 이제 저랑 친한 동생이 이제 고기를 좀 떠와 봤고요. 꼬치를 떠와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고기류는 제가 한번 떠와 보도록 할게요. 이야, 이거 상이 부족한데?
상이 저기 좁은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샤브샤브 재료들하고 이제 물이 팔팔 끓기 때문에 샤브샤브도 이제 한번 넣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아, 다 먹을 수 있어. 끓이면 다 줄어.
안 뜨겁겠지 이거?
야, 털 익었어 그거.
네? 털 익은 거예요?
야, 이게 아무리 바글바글 끓어도
한참 한참 돼야 되는구나.
야, 가운데 건 다 익었겠다.
가운데 가운데는 진짜 화력이 막 고화력이라서.
엄청나네. 자, 익고 나니까는 정확하게 어떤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양꼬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한리필인데도 퀄리티가 좀 많이 좋아 보이는데 사장님 말씀으로는 요 양꼬치는 1대1대1 비율로 네, 섞는 게 엄청 맛있다고 하는데, 와, 퀄리티 오진다.
어때요? 괜찮아요?
맛있어. 자, 이제 안주도 준비됐겠다. 짠 하자.
네.
아.
뭐 원샷이에요?
어?
원샷 한 거예요?
야, 이만큼밖에 안 줬어. <laughs> 이만큼 줬어, 너 나한테.
제가 좀 먹고 좀 채워드릴게요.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이제 거품이 안 생겨요. 이 정도 하고 저도 이렇게 좀 채우고. 딱인데요?
아, 참, 여기 딴 사람들 찍지 않겠다라는 조건하에 왔지만은 시설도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깔끔하고.
네. 네. 2달 정도밖에 안 되셨는데. 네, 제가 얼마, 형 원래 얼마 안 된 거 아셨어요, 여기?
아니, 몰랐어. 네가 얘기해줘서 알았어. 난 여기 왜 블루구글이 하나도 없나 했다.
저도 그러니까 그 네이버 맵으로 보잖아요.
근데
막 그 기간별 볼 수 있잖아요. 4월에는 다른 게 가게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노란 간판에 다른 가게가 있었는데
국물 맛 한 번씩만 봐야겠다.
그쪽으로 살짝 당겨야지 다 같이 다 뚫을 것 같아요.
아니야, 얘는 안 매워. 근데 국물 맛이 조금 특이하다. 약간
약간 달콤, 예.
토마토 같으면서도 살짝 된장 느낌도 나면서도 오묘하다. 얘 국물 맛이. 근데 되게 맛있어.
맛있으면 됐죠.
마라는 그냥 와.
마라는 왜요?
오,
너무 매워요?
확실히 이게 탁 쏘는 게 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마일드한 국물에서 나온 고기. 형은 이런 약간 중국식 훠궈가 좋은, 이런 훠궈 샤브샤브가 좋은 게 일본식이랑 다르게 일단 다 때려박고 시작할 수도 있고, 일본식 샤브샤브는 약간 야채하고 고기밖에 없으면, 이런 훠궈 중국식 샤브샤브는 뭐 랍스타볼, 뭐 두부, 뭐 이것저것 많잖아.
네. 예.
그러니까 뭔가 좀 더 음식이 다채롭다고 해야 되나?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불이 이거 살아있는 동안에 해야겠네요.
그치, 그치, 그치.
한번 일단 입기를.
요거는 이제 어묵인 것 같은데,
꼬치 더 드실 거죠? 네, 저 리필하러 갈게요.
그냥 안에 노란색 계란 같이 들어가 있는데, 어우, 안쪽이 엄청 뜨겁습니다.
어떻게 양고기만 드실래요? 아니면 다른 것도 드실래요? 골고루.
무지하게 뜨겁다. 자, 이제 팽이버섯. 그리고 이제 랍스타볼. 야, 이 랍스타볼이 특히나 이 오뎅 중에서는 제일 비싼데 이걸 이렇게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니.
그리고 이건 이제 튀긴 두부.
이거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어?
2단으로 쌓아 적층해왔는데 <laughs> 탁 저 맞아 죽는 거 아니겠어?
이건 이제 유부주머니. 야, 엄청 맛있어.
아, 그래요. 빨리 먹어봐요.
근데 조심해라. 중간중간에 엄청 뜨거운 것들 있다.
저는 펴놓고 천천히 식혀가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익었겠지?
유부주머니 이렇게 당면 같은 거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라, 아까 그 어묵에 들어있던 그 노란색 소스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 노른자인가? 뭐지? 노른자는 아닌데?
계란 들어간 거 아닌가? 노란 그 뭐예요? 계란빵 같이 막
모르겠어. 계란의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누군가 이제 댓글로 알려주겠지. <laughs> 고수가 한번 알려주겠지.
이게 매운맛이 생각보다 많이 맵다.
약간 고추 들어간 것만 해도.
이런 식의 약간 그 엄청 매운 고추 있잖아.
네.
요런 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맵질인 저한테는 살짝 버거운 매운맛입니다. 짠 한번 합시다.
치즈.
매워.
완전 물처럼.
보통 이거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실 수도 있어. 돈 아깝게 이 무한리필 집에서 왜 소세지를 먹냐 할 수 있는데, 우린 이미 뽕을 뽑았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또.
저기 방금 아이스크림 오늘 방금 들어온 거 넣어놨거든요. 이따 드셔도 돼요. 저기 보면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예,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나 봐요?
야, 이렇게 주고 아이스크림도 있어? 아, 오늘.
오늘부터 개시한다는 거예요? 잘 못 들어가지고 모르겠네.
야, 여기 진짜 가성비 싸보셨다, 진짜.
너무 여기 홍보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야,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줘?
여기서 그냥 다 해결하고 갈 수 있는.
야, 진짜 이렇게 되면 미쳤다 진짜. 아, 이렇게 하면 사장님 진짜 뭐 남겨 먹어?
이거 혹시 여기를 본인이 직접 가지고 있는 거 아닐까요?
이 건물주인가?
여기에 대한 지분을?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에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되게 하고 그냥 약간 그냥 놀면 심심하니까.
제가 이걸 끝까지 다 먹고 이제 마지막 총평을 내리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1시간 한 10분째 먹고 있는데 배터리가 없어요, 카메라.
진짜.
그래서 카메라 배터리가 다 떨어지기 전에 이제 총평을 좀 내려보고 카메라를 끄고 한번 더 맛있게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야, 나 너무 맛있다 보고 여기 이름도 까먹었다. 명가양꼬치였나?
이게 가게 이름이
명가란다. 명문 양꼬치 and 샤브샤브집. 일단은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일단은 고대구로병원에서도 굉장히 가깝고, 여기 시장하고도 되게 가깝고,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뭐 위치는 둘째치고 양꼬치를 먹으면서 이 정도 가성비를 낼 수 있는 곳은 이게 금방 차로 30분, 대중교통으로 1시간 정도 내에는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땐 없었어요. 그것만으로도 여기를 올 만한 메리트는 너무나도 넘친다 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렇다고 뭐 맛이 떨어지냐, 맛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푸짐하게 양꼬치랑 이런 샤브샤브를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이만한 가게는 서울에서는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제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은 뭐 술이나 아니면은 뭐 음료수라도 조금 많이 팔아줬으면 좋겠는 게, 샤브샤브 양꼬치 해가지고 인당 한 뭐 100원 올리면서 이제 23,000원? 이거 남을까 싶어요. 안 먹으면.
이 근방에 좀 렌트비도 많이 오르고 해가지고 여기 그렇게 렌트비가 만만치도 않을 텐데, 아까 이제 앞에 있는 친구랑 우스갯소리로 얘기했을 때 여기 건물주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야, 이거 안 남겠는데 싶은데, 아니면 차라리 사장님이 가격을 조금 올렸으면 좋겠어. 그 정도로 엄청나게 맛있었고요. 오늘도 너무나도 잘 먹었고 이제 하루하루 필리핀 갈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제 영상 좀 많이 홍보도 부탁드리고 필리핀 가기 전에 수익 창출하고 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안 되겠지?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